한국 프로야구 레전드 이대호 선수가 부산 지역 청소년들을 위한 교육 홍보대사로 변신했습니다. 오늘 위촉식을 시작으로 앞으로 일 년간 다양한 활동을 펼쳐나갈 예정인데요. 현지호 기자의 보도입니다.
조선의 사 번 타자이자 구도 부산의 간판 스타 이대호 선수. 사직구장에서 은퇴한 이대호가 부산 교육 홍보대사에 위촉됐습니다. 어린 팬들의 환호 속에서 시작된 위촉식. 조심스럽게 감사와 소감을 전한 뒤에는 그 자리에서 직접 사인볼도 만들어 선물합니다.
뭐 힘들게 자라왔지만 뭐 제가 저희 고향 부산에서 이렇게 좋은 애들을 위한 이렇게 홍보대사를 맡을 수 있다는 게 저 또한 너무 영광입니다.
이대호 선수를 부른 건 부산 지역 청소년들입니다.
조선의 영원한 사 번 타자 이대호 화이팅!
앞서 온라인으로 진행된 홍보대사 추천 설문조사엔 천칠백여 명이 참여했습니다. 부산에 연고가 있거나 연관이 있는 오백구십육 명이 후보에 올랐는데 이 중 이대호가 가장 많은 추천을 받았습니다. 부산교육청 홍보대사가 임명된 건 지난 이천육 년과 이천칠 년 이후 십오 년 만입니다.
이대호 선수는 우리 부산의 자랑이자 또한 우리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에게 큰 울림을 주는 선수입니다.
홍보대사 활동 기간은 일 년. 청소년을 위한 강연, 부산 교육정책 홍보 등 다양한 활동을 펼쳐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. 엠비씨 뉴스 현지호입니다.